최근 외국인들 사이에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제주도의 인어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소문이었습니다. 바다 위로 솟아올라 호잇하고 숨비소리를 터뜨리는 힘찬 인어. 그들의 정체는 바로 제주해녀였습니다. 제주의 어머니, 바다의 어머니라 불리는 제주해녀, 그녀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제주해녀는 맨몸으로 십 미터 이상을 내려가 소라와 전복을 채취한다고 합니다. 위험이 가득한 바다 한가운데서 오직 태왁 하나만을 의지한 채 일했던 제주해녀. 어찌 보면 그녀들의 삶은 위험과 고난 그 자체였습니다. 바다에 나가지 않은 날이면 밭에 나가 농사를 지으며 한 가정을 이끌었고 자식들을 공부시켜낸 강인한 제주의 어머니가 바로 제주해녀였습니다. 불턱에 모여 앉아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나누며 힘든 하루를 달래는 그녀들. 바람의 여신인 영등 할망에게 영등굿을 올리며 안정과 풍어를 기원하던 그녀들의 간절한 마음이 제주바다에 녹아있는 듯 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제주 해녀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던 중 놀라운 사실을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제주 해녀가 전국 최대 규모의 최초 여성 집단의 항일운동이자 어민운동을 벌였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제주 해녀는 수천년 제주 역사의 주인공이었고 그녀들의 삶 자체가 살아있는 문화유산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희귀한 존재로 주목받아왔고 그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았던 제주 해녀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칠십 년대에 만 오천여 명에 달했던 해녀가 현재는 오천여 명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제주도의 어머니이며 역사했던 제주 해녀. 그녀들은 우리가 지켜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제주의 어멍, 그들의 숨비소리가 고된 물질의 한숨인 양 제주바다에 퍼져갑니다. 지금까지 그것을 알려주마 김하중이었습니다.